자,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은 월베 즐라탄 삼 플러스 일입니다. 예, 주인분께서 저한테 저란 말씀이 붙어도 그만, 안 붙어도 그만이다. 더럽게 안 팔려서 간다. 노재물로. 왜 이렇게 싸냐고요? 팔십억인데요 이거 여러분들. 자, 캠 잠깐 내려드릴게요. 팔십억이에요 붙으면. 음... 즐라탄이 지금 일 카 가격이 싼 겁니다. 나는 모르겠습니다. 주인분이 저한테 맡기셨으니까 전 가는 거고요. 여러분들 추천 안 주시면 추천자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 꼭 이러면 붙어. 꼭 보내려고 하면 뭐 주인분이 시원하게 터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시나봐. 갑니다. 자, 카운터하지 않겠습니다. 오늘은 필 올 때 딱 눌러버리겠습니다. 필 올 때 딱 누를게요. 음, 과연 인강 아니래요. 예, 이거 뭐 붙여서 파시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, 아, 뭐 그냥 터져라, 터지면 터져라, 붙으면 붙든가 이런 느낌. 자, 자, 과연 죄송합니다. 조이번, 예, 터져도 그만이라고 하셨는데 굉장히 미안하긴 하네요. 예, 아우, 강화 포인트를 많이 드셨는데, 예, 죄송합니다. 삼 일 힘들죠? 예. 닉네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미 마음을 먹고 저한테 신청하신 겁니다. 그는 좋은 즐라탄이었습니다. 예. 아이고, 닉부터 음.